예, 코트라 사장님.
네.
예, 코트라 중소기업 해외 진출 지원하는 곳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외교나 의전하는 곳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요새 뭐 대기업 관련된 부분이라고 오해받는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기관 이전이라든지 이런, 이런 논란이 좀 있습니다. 어, 해외 무역관 관용 차량들 운영 지침 있, 있,
있습니다.
그게 잘 지켜주고 있습니까?
저희들은 안전운영지원실에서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화면 한번 좀 보시죠. 다음 보시죠. 다음 화면. 어, 보니까 코트라가 나가 있는 관용차 운용 지침 보니까 해외 조직망 공용 관리 지침 사 조에 의하면 코트라 해외 무역과 관용차 운용에는 국산차를 이용하거나 사치성 사양 배제하라는 지침이 있습니다. 어, 외제차를 운영하는 무역관의 세부 내용을 보면은 멜버른, 상하이, 뉴델리 같은 대도시에 특별히 국산차 이용하기 힘든 지역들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에디오피아나 가나 같은 아프리카 무역관에서 국산차 몰고 있어요. 그리고 설사 외제차 구입 예외로 인정한다 치더라도 꼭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같은 고급 차량 꼭 몰아야 되는지, 그것도 관장도 아니고 여러 사람들 운영 기준이 없어요. 불필요한 사치성 사양을 꼭 배제 꼭 해야 되는지. 바그다드 무역관은 초고가 렉서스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뭐 그 나라 대통령이라도 맨날 모시고 다니는지 좀 모르겠어요. 오늘 사장님 오늘 타고 오신 차종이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사장님 차보다도 훨씬 좋은 차들을 기준도 없이 몰고 다니시더라고 보니까. 제 눈에는 코트라의 기강이 아주 해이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의전을 위한 기관인지 모르겠습니다. 운전기사 비율도 기준이 없어요. 어떤 데는 관장이 기사, 기, 뭐 기사가 있는 데도 있고 직원이 있는 데도 있고 뭘 현지에서 고용할 수 있죠. 치안이 불안하니까. 근데 기준도 없으니까 아주 호화로운 무역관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좀 해보세요. <laughs> 도대체 이 코트라가 <laughs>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지, 어, 수출 관련된 일을 하는 건 좋은데 그래도 중소기업들 관련된 일을 하시는 앞에서 보여줘야 될 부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해외에 가신 동포들한테도 말씀하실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예, 위원님 말씀처럼 저희들 해외무역관의 관용차는 국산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되 국산 차량 브랜드가 진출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거기에서 에이에스를 받는데 너무 어려운 지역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외산차를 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팔십삼 퍼센트가 국산차를 쓰고 십칠 퍼센트가 외산차를 쓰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뉴델리, 멜버른, 상하이 이런 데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요. 바그다드의 경우에는 사실은 어, 방탄차입니다. 워낙 치안이 안 좋고 그런 환경 하에서 시장 개척을 하러 돌아다니기 위해서 생명이 중요하기 때문에 방탄차를 제공하다 보니까 일억 육천만 원이 넘는 그런 차량을 쓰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운전기사의 경우에도 워낙 치안이 안 좋거나 아니면 도로 사정이 아주 안 좋아서 우리 직원들이 직접 운전하고 갈 경우에 정상적인 업무 수행에 차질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는 예외적으로 본사에서 승인을 해가지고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님 지적 충분하게 저희도 취지 알겠고요. 엄격하게 앞으로도 관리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외적인 기-, 그 상황을 사장님 마-, 하지 마시고 기준을 만드세요. 어떤 데는 반장이 기사가 있고 어떤 데는 직원이 기사가 있고, 그러면 어떤 기준에 의해서 하시면은 그 기준대로 하시면 되잖아요. 그 기준이라는 게 들쑥날쑥거리고 어떤 데는 아까 지금 말씀하신 기준에 대해서도 특별한 상황이라는 걸 어떻게 압니까? 그러니까 아프리카 어디는 국산차를 몰고 일반 국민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게 문제인 것이죠. 보여지는 부분이 오해를 살 만한 상황이 있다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기준을 만들어서 마시고 그 기준대로 일하시려면은 그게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보다도 지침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엄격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한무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